엄청 큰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리모델링 되어서 깔끔한 상태이고요. 크고 구조 좋은 대형 평수 빌라입니다. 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관교 초등학교가 가까이에 있는데요. 이렇게 3분 정도 걸립니다. 지하철은 예술회관역을 걸어가시는데요. 12분 정도 걸리고요. 인천 터미널역까지는 14분 정도 걸립니다. 보여드릴 집 앞에 나왔습니다. 관교 초등학교가 굉장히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보실 집 2003년에 준공된 총 5층 건물입니다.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1층에 필로티 주차장이 있습니다. 매물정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관교동 7070 관교동 신한파크입니다. 2003년 1월에 준공되었고요. 총 5층 건물 중 해당 층 4층입니다. 매매 1억 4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다세대주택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70.99제곱미터, 내부 실면적은 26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 그리고 큼직한 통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1층에 필로티 주차장이 있습니다. 관교초등학교 3분, 예술회관역은 12분 정도 걸리는 위치입니다. 리모델링 되어서 내부 상태 깔끔하고요. 크게 구조가 잘 나온 구옥빌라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신발장이 있고요. 일단 포켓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003년에 준공된 집이고요. 도배 장판 및 일부 리모델링 진행된 깔끔한 상태의 구옥빌라입니다. 내부 실면적은 약 26평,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 그리고 큼직한 통베란다 한 곳의 구조입니다.
거실 폭은 약 4m, 이쪽 소파 자리는 약 3.2m, 이쪽 아트월은 약 2.5m. 거실 앞쪽으로 엄청 큰 통베란다가 있습니다. 거실 방향은 동향이고요. 오전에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폭이 1.3m에 길이가 8m 정도의 큼직한 통베란다입니다. 안쪽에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한 공간입니다. 주방입니다. 식탁은 여기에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쿡탑은 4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되어 있고요. 주방 환기창문이 뚫려 있어서 좋아 보입니다. 주방 옆쪽으로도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보일러는 2025년식이며 1등급으로 설치되었습니다. 페인트 칠을 새로 하셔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3m에 3.5m. 한쪽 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의 서브 화장실입니다. 환기 창문이 있어서 관리하기에 좋아 보입니다. 여기는 현관 입구 쪽에 위치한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3m에 2.5m. 여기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리모델링 되어서 상태 최상입니다. 샤워 공간 넉넉히 확보되어 있고요. 수압도 굉장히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방 쪽에 위치한 세 번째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2.8m에 3m. 도배 완료되어서 깔끔한 상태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2003년에 준공된 집이고요. 도배 장판 및 일부 리모델링 되어서 깔끔한 상태의 구옥빌라입니다. 거실 방향은 동향이고요. 오전에 햇빛이 잘 들어옵니다. 길이가 8m나 되는 큼직한 통베란다는 이 집의 큰 장점입니다. 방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 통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내부 실면적이 약 26평으로 크고 구조가 잘 빠진 집입니다. 관교초등학교 3분, 예술회관역 12분 거리로 위치도 좋은 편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